단단한 호두 껍질도 순식간에, 각질 미는 화산석돌도 갈아버리는 파워. 그래서 두꺼운 뒤꿈치 각질도 빠르게, 뾰족하게 나온 굳은 살도 쓱싹, 대기만 해도 우수수 쌓이는 각질. 이렇게 강력한데도 풍선은 터지지 않는 안전함.
뒤꿈치가 허옇게 갈라지고 아프기까지 했는데 싹쓰리로 싹 밀어주니까 정말 편해요.
그 비밀은 바로 초정밀 파워 크리스탈. 고운 수정 하나하나를 섬세하게 연결해서 마치 다이아몬드처럼 강하게 세팅. 분당 천 알피엠의 강력한 모터의 회전력과 만나서 피부의 거친 표면, 각질만 싹 갈아내버리는 획기적 방식. 버튼 한 번만 눌러주면 분당 천 알피엠의 놀라운 회전력으로 대기만 해도 우수수 쌓이는 각질, 순식간에 아기발처럼 뽀송뽀송. 무선이라 쉽고 편하게 아이피엑스 칠 등급 방수로 샤워하면서 사우나에서도 물에 담궈서도 사용 가능. 가볍게 헹궈주면 세척까지 깔끔. 각질을 벗긴 후엔 실리콘 덧신 신어 보습 관리, 수분 손실을 막으면서 통풍은 up! 사이즈 상관없이 잘 늘어나고 쫀쫀한 백 퍼센트 실리콘의 우수성. 발미인의 필수품 싹쓰리 패디커브 본체, 평생 교체가 필요없는 파워 크리스탈, 소프트 크리스탈, 보관 주머니에 전용 배터리까지 모두 다. 잠깐 특별 구성! 실리콘 뒤꿈치 패드 한 세트, 실리콘 덧신 한 세트, 무려 두 세트를 더! 최저가 이만 구천팔백 원에 잠깐 싹쓰리 크리스탈 십 년 에이에스 보증!